예, 안녕하십니까. 백만장자입니다. 자, 삼성전자 1분기 실적 좋죠. 8조 넘었고 이제 9조 가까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올 한 해 실적 예상치가 어느 정도 나오냐면 일단 50조는 최소한 넘어갑니다. 많으면 60조까지도 바라보시면 되고요. 제가 오늘 풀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삼성전자 전고점 돌파하고 15만원, 20만원 가는 제 시나리오 풀겠습니다. 예. 자, 제 영상 오늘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지금 엄청난 유동성이 풀렸죠. 풀렸는데, 자, 삼성전자 어떻습니까? 외국인 샀습니까? 안 샀죠. 지금 골드만삭스 같은, 골드만삭스뿐만 아니라 뭐 블랙스톤, BOA, UBS, 모건스탠리 다 마찬가지죠. 지금 이 엄청난 유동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또 돈이 많이 풀렸는데, 지금 이제 2021년이죠. 본격적인 자본에 대한 배분 움직임, 엄청난 유동성에 대한 배분 움직임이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emerging market, emerging market이 뭡니까? 예. 과거에는 emerging market 이러면은 뭐 개발도상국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뭐 떠오르는 시장이죠. 지금 현재는 경제 성장률이 높고 산업화가 좀 빠른 우리나라, 뭐 중국, 대만, 이제 중국은 뭐 투자 안 할 거고, 뭐 베트남, 인도, 뭐 브라질, 러시아 뭐 대충 그 정도인데, 그 중에서 한국 중에서 삼성전자죠. 자, 이제 emerging market으로 본격적인 자본 배분 움직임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엄청난 유동성이 이 뭐 골드만삭스나 이 모건스탠리나 이런 쪽으로 돈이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지금 emerging market 펀드에 벌써부터 돈이 엄청나게 몰려들고 있습니다. 기계적으로 이게 돈이 막 들어오면 최근 보니까 한 3조가량 이제 순유입이 됐는데요. 몇 주 만에. 이게 돈이 들어오면 이제 얘네들은 기계적으로 이제 삽니다. 이머징 마켓에. 지금 어차피 지금 달러 약세가 지속되고 있고, 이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고 있죠. 지금 원자재 가격도 많이, 원유 가격도 좀 많이 올랐던데, 특히 삼성전자처럼 업황이 개선되는 종목은 여기 엄청난 유동성이 이제 들어오면 본격적으로 들어올 수 있다. 자, 오늘 요 이야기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근거를 가지고 그냥 뭐 그런갑다, 그럴 거다 이게 아니라 근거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코스피가 3000을 돌파한 것은 외국인이 돌파시켰습니까? 아닙니다. 기관이 돌파시켰습니까? 기관, 여러분 기관 이야기하면 지금 혈압 오르잖아요. 개인이 돌파시켰습니다. 이게 여러분 이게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자, 그러면 왜 지금 달러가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 시장에 왜 들어오냐? 왜 들어올 수밖에 없냐? 자, 차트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달러가 이렇게 장기간 강세로 접어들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흥국 주가는 하락합니다. 반대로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 이제 달러가 왜 약세를 보입니까? 여러분 쉽게 생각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전쟁터에서 남자가 막 많이 죽었어. 그러면은 남자의 가치는 올라가고 여자의 가치는 일시적으로 좀 떨어지죠. 그죠? 자, 달러가 많이 풀렸어. 막 지금 전쟁터 해가지고 막 남자들 다 죽었어. 막 가가지고. 근데 여자는 막 넘쳐나. 그러면 여자의 가치가 어떻습니까? 떨어지겠죠. 자, 달러 엄청나게 풀었죠. 막 지금 헬리콥터 뿌리고 막 난리 났죠. 뭐 가지고 몇십 장씩 100달러 몇백 장씩 막 가지고 그랬는데 지금 엄청나게 뿌렸어요. 그럼 달러가 많아졌어요. 그럼 달러 가치가 어떻게 됩니까? 약세를 보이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 신흥국 emerging market 주식은 강세를 보인다. 자, 여기서 다시 말해서 달러가 약세 1200원, 뭐 1100원, 1000원, 원달러 환율이, 원화 가치가 상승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달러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주가는 emerging market 주가, 특별히 특히 한국 주식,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는 오를 수 있는 지금 분위기나 여건이 만들어지고 있다. 자, 그리고 자, 여러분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또 하나. 자, 2020년도, 2021년도 이어오면서 계속 달러 약세가 지속이 되고 있죠. 지속이 되고 있는데 지금 바이든이 당선된 이후에 지금 글로벌 무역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많이 개선되고 있죠. 긍정적인 방향으로. 그리고 이머징 마켓으로의 자산 배분이 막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로의 자본의 이동이 가속화될 수 있다. 자, 트럼프 때는 이렇게 생각, 트럼프 때는 돈을 많이 뿌렸죠. 돈을 많이 뿌렸는데 해외로, 특히 emerging market으로 돈이 나가는 거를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싫어했어요. 왜냐? 자국 우선주의. 그리고 무슨 말이냐면 자국에 있는 기업, 자국에 있는 산업에 돈이 들어가는 거를 바라지, 금융회사들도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나 뭐 블랙스톤이나 이런 UBS나 이런 금융회사들도 자본 배분을 할 때 emerging market 쪽으로 가기가 눈치를 많이 봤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그게 많이 개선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블랙록에서 운영하는 EM, emerging market ETF죠. 지금 가장 인기 있는 ETF 중 하나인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이제 박스권 이제 탈피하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향후에 본격적인 자금이 유입되면 이 ETF, 이 EM, 이머징 마켓 ETF가 본격적으로 지붕을 뚫고 이제 상승을 하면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도 지붕을 뚫고 계속 함께 상승한다. 여러분, 이거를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딴 데서는 못 듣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그래서 삼성전자 이 EM, 가장 인기 있는 EM 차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가 나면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도 신고가 날 수밖에 없다. 왜냐? 이쪽으로 자본이 몰려오면 이거 무슨 자본입니까? 바로 이머징 마켓 ETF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이머징 마켓의 가장 최선호 대장주다. 제가 오늘 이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서 뒷받침해서 제가 추가로 말씀드리면, 자, 보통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폭락을 해요. 폭락을 해가지고 기간 조정을 바닥에서 조금 거치고 나면 누가 제일 먼저 샀냐면 지금까지는 외국인이 사고, 그 외국인이 사고 난 다음에 기관이 사고, 기관, 그 다음 마지막 개인이 물량을 다 받았어요. 지금까지 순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번 그 코로나19의 사태 이후에 주식시장의 가장 큰 변화는 일단은 바닥은 개인이 샀어요. 자, 개인 다음에 누가 오겠습니까? 물론 저는 기관이 팔고 이 다음 장 이제 삼성전자 이제 신고가 날 건데, 삼성 이제 코스피는 이제 4,000원 향해 가겠죠. 자, 이 상황에서 저는 기관이 계속 팔고 그 기관의 물량을 외국인과 개인이 받아내면서 삼성전자 신고가 내고 지붕 뚫고 신고가 낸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 작년에 폭락 이후에 엄청난 돈이 많이 풀렸습니다. 엄청난 유동성이 풀렸는데 아직 한국 시장에는 안 왔습니다. 본주 지금 외국인 지분 그대로죠, 거의. 자, 우선주는 오히려 엄청나게 많이 매도했죠. 이 정도 유동성이면 사실 삼성전자 30조, 50조 왕창 사야 됩니다. 외국인들 그 이상도 사야 돼요. 엄청난 유동성으로. 근데 아직 안 들어왔다는 거. 예, 여러분, 제가 이 부분 정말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은 이런 거를 보면서 주식을 크게 눈을 크게 가지고 시야를 조금 넓게 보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최근에 삼성전자 뭐 안 좋은 이야기, 약간 이제 그런 이야기, 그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런 부분도 시야를 조금 넓히면서 볼 필요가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거고요. 뭐 맨날 좋은 이야기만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이제 그것도 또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런 것도 여러분들 한번 보시라는 의미에서 드린 거고, 어쨌든 저는 이제 삼성전자 외국인이 이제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하고, 얘네들은 뭐 앞만 보고 가는 애들이에요. 옆도 안 봐요. 그냥 한번 들어오기 시작하면 미친 듯이 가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시기가 멀지 않았다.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 올해 예, 뭐 15만 원 막 애들이 진짜 들어오면은 막 15만 원, 20만 원 그냥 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절대 팔 타이밍이 아니고 장기 보유하실 타이밍이다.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